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흥미로운 영상 내용은 트럼프, 머스크 갈등 심화로 테슬라 주가 하락. 앞으로 어떻게 될까? 그리고 트럼프, 칠월 구일 무역 마감일 확고한 입장 대통령. 일본과의 협상 가능성 낮다에 관한 것입니다. 우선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채널 구독 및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첫 영상은 월스트리트 저널이 보도한 트럼프 대통령과 일론 머스크의 갈등 심화로 테슬라 주가가 급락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먼저 이번 사태의 발단을 살펴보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최근 정부의 비효율성을 없애는 임무를 맡은 정부 효율성부에 머스크가 운영하는 회사들이 받는 각종 보조금을 면밀히 검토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이 발언이 나오자마자 테슬라 주가는 크게 흔들렸습니다. 실제로 테슬라의 주가는 월요일에만 일 점 팔 퍼센트 하락했고 화요일에는 오 점 삼 퍼센트가 더 떨어져 주당 약 삼백 달러 선까지 내려갔습니다. 테슬라는 불과 일주일 전만 해도 텍사스 오스틴에서 자율주행 택시 서비스를 시작한 뒤 하루 만에 팔 퍼센트 이상 급등했지만 그 이후 육 일 연속 하락세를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이번 갈등의 배경에는 머스크가 트럼프 대통령의 대규모 세금 및 지출 법안에 대해 강력하게 반대하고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 머스크는 자신의 소셜미디어에서 이 법안을 가리켜 완전히 미친 짓이고 파괴적이라고 표현했으며 만약 법안이 통과된다면 새로운 정당을 만들겠다고 경고했습니다. 또한 이 법안에 찬성표를 던진 의원들은 반드시 내년 예비선거에서 심판받을 것이라고도 덧붙였습니다. 이에 대해 트럼프 대통령은 자신의 소셜미디어인 트루스 소셜에 이렇게 반격했습니다. 그는 머스크가 지금까지 다른 어떤 사람보다 더 많은 정부 보조금을 받았을 것이라면서 로켓 발사, 인공위성, 전기차 생산을 모두 중단하면 국가 예산이 크게 절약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심지어 트럼프 대통령은 보조금이 없다면 일론은 아마 가게 문을 닫고 남아프리카로 돌아가야 할 것이라고도 말했는데 이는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사람에게 던진 사실상의 협박성 메시지로 해석됩니다. 하지만 실제로 테슬라는 연방정부로부터 직접적인 보조금을 받고 있지 않습니다. 다만 바이든 행정부 시절 전기차 구매자들에게 차량 한 대당 최대 칠천오백 달러의 세액 공제가 제공되어 왔는데 트럼프 대통령의 새 법안이 통과되면 이 공제가 사라질 예정입니다. 이는 테슬라 차량의 판매 경쟁력에도 직격탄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트럼프 대통령은 캘리포니아주가 자체적으로 대기 오염을 규제하도록 한 면제 조항을 삭제하려 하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캘리포니아의 무공해 차량 크레딧 거래를 통해 상당한 수익을 올리고 있었기 때문에 이 면제 조항이 폐지되면 회사 수익 구조에도 타격이 예상됩니다. 이에 대해 캘리포니아주는 곧 법원에 이의를 제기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스페이스엑스 역시 상황이 좋지만은 않습니다. 스페이스엑스는 연방정부와 많은 계약을 맺고 있지만 직접적인 보조금은 거의 받지 않습니다. 다만 스페이스엑스가 제공하는 로켓 발사 서비스가 워낙 가격 경쟁력이 높아 정부가 만약 다른 업체를 선택한다면 더 큰 비용을 치러야 할 것으로 분석됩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테슬라 투자자들은 긴장하고 있습니다. 지난 유월 초 트럼프 대통령과 머스크가 온라인에서 설전을 벌였을 당시에도 테슬라 주가는 일시적으로 십칠 퍼센트 이상 폭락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번 갈등은 그때보다 더 심각하고 지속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투자사 웨드부시의 댄 아이브스 애널리스트는 이번 상황을 테슬라 주식을 둘러싼 끝없는 드라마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는 그러나 결국 미국과 중국의 에이아이 군비 경쟁 구도 속에서 트럼프 대통령에게도 머스크가 필요하고 머스크에게도 트럼프 대통령이 필요하다며 테슬라의 목표 주가를 오백 달러로 유지했습니다. 이렇게 트럼프 대통령과 일론 머스크 두 거인의 갈등이 전기차 시장과 투자자 심리에 미치는 영향을 다뤘습니다. 앞으로 이들의 관계가 테슬라의 주가와 미래 사업에 어떤 파장을 일으킬지 계속 지켜봐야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월스트리트 저널이 보도한 트럼프 대통령의 일본과의 무역 협상 관련 최신 입장을 전해드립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일본과의 무역 협상을 두고 강경한 입장을 다시 한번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칠월 구일까지 설정된 무역 협상 마감일을 연장할 생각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현재 미국은 상호 관세를 일시적으로 중단한 상태인데 이 기간은 칠월 구일이면 끝나게 됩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화요일 자신과 함께 이동 중인 기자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일시 중단을 연장하는 것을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어서 그는 하지만 저는 많은 나라에 서한을 보낼 겁니다. 여러분도 이제 그 과정을 이해하기 시작하셨을 겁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일본과의 협상 가능성에 대해서도 회의적인 태도를 보였습니다. 그는 우리는 일본과 협상을 했는데 합의에 이를 수 있을지 확신이 서지 않습니다. 그들은 매우 강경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번 발언은 트럼프 대통령이 최근 들어 다른 나라들을 상대로 무역 압박 캠페인을 본격화하는 흐름 속에서 나왔습니다. 올해 사월 이일부터 트럼프 행정부는 전 세계에서 들어오는 수입품에 대해 상호 관세를 부과하기로 했지만 각국이 워싱턴으로 협상단을 보내 관세 대신 무역 합의를 선택하길 기대하며 대부분의 관세를 일시 중단한 상태였습니다. 현재 설정된 관세율은 대부분 이십 퍼센트에서 사십구 퍼센트 사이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체결된 무역 합의는 영국과의 한 건뿐입니다. 행정부는 더 많은 국가들과 거래를 맺을 수 있다고 강조해왔지만 현실은 아직 기대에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번 기자회견에서 일본이 미국산 쌀 수입을 거부하고 자동차 무역에서도 불균형을 지속해왔다며 불만을 표출했습니다. 그는 이러한 상황이 일본에만 이익을 주고 미국에는 피해를 준다고 지적했습니다. 또한 트럼프 대통령은 일본의 새 총리를 언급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들은 너무 버릇없이 자랐습니다. 지난 삼십 년, 사십 년 동안 우리를 속여왔기 때문에 협상을 성사시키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 각국의 관세 수준을 지정한 편지를 보낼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는 대부분의 경우 우리는 관세 숫자를 정하고 한 페이지나 한 페이지 반 정도의 간단한 편지를 보낼 것입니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일본은 이러한 관세 통보를 받을 가능성이 큰 국가 중 하나로 꼽히고 있습니다. 한편 그는 같은 자리에서 인도와의 무역 합의가 진행 중일 가능성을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트럼프 대통령이 일본을 향해 다시 한번 무역 압박 수위를 높이면서 글로벌 무역 질서에 또 다른 파장을 예고하고 있다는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앞으로 일본과 미국의 협상이 어떤 결말을 맺게 될지, 그리고 칠월 구일 이후 트럼프 대통령이 실제로 어떤 관세 조치를 단행할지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의견이 아닙니다. 매우 감사합니다.